네, 안녕하세요. 성환입니다. 다들 겨울 준비 잘 하고 계신가요? 어, 저번 주에 눈이 정말 많이 왔었는데 저는 그 기점으로 계속 패딩을 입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저번 영상에서 패딩을 하나 구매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어, 그래서 오늘은 그때 구매했던 제품을 좀 간단하게 리뷰해볼까 합니다. 네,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. 어, 바로 이 제품입니다. 브랜드는 칼하트윕의 제품이고 어, 레지 자켓이라는 명칭의 아우터예요. 어, 이번 이십오 에프더블유로 출시된 지 얼마 안 된 신상품인데 그냥 딱 봤을 때는 디트로이트 자켓처럼 보이죠. 근데 하나하나 보면 또 디테일이 다 다릅니다. 일단 이 제품은 안감이 팔십 대 이십 덕 다운으로 들어가 있는데 어떻게 보면 패딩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. 어, 필 파워는 육백 정도입니다. 어, 사실 이 정도의 수치는 노스페이스 같은 좀 아웃도어 브랜드의 패딩과 비교해 봤을 때 높은 편은 아니지만 그냥 입어봤을 때는 그냥 일반 패딩과 별다를 게 없는 느낌이었어요. 이게 안감이 되게 푹신푹신합니다. 어, 솔직히 디트로이트 자켓도 그 안감이 있는 제품은 겨울에 활용 가능하지만 분명히 어느 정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한겨울에는 좀 활용하기 힘들잖아요. 어, 근데 이제 그런 한계를 좀 해소시켜 줄 수 있는 아이템이 바로 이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렇게 패딩인데 디트로이트 자켓 맛으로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어, 한겨울에도 디트로이트 자켓의 감성을 느껴보고 싶으시다면 이 레지 자켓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. 일단 이 제품은 좀 소재부터 특별하다고 생각하는데 이 겉감은 나일론 백 퍼센트의 탈슨 소재를 사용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소재가 뭐 어떤 느낌이냐면 한마디로 합성섬유, 나일론인데 그 나일론 특유의 번들거림은 없애고 면을 만졌을 때 느껴지는 자연스럽고 사각거리는 질감을 느낄 수 있는 소재예요. 그래서 만져봤을 때 뭔가 엄청 고밀도의 나일론인데 면을 만지는 것 같은 느낌이 납니다. 나일론이 좋은 원단임에는 틀림없지만 좀 그 특유의 광이 나는 게 저는 좀 제 취향이 아니라서 손이 많이 안 갔었는데 이 제품은 그런 단점을 없애고 면과 같은 자연스러운 촉감과 외관을 가지면서도 나일론의 강점인 기능성도 챙긴 느낌이라서 개인적으로 상당히 만족스러웠습니다. 이 탈슨 소재, 정확한 명칭은 타슬란이라고도 하는데 이 소재의 특징이 코팅과 후가공을 통해서 물과 바람을 막아주는 발수와 방풍 기능이 뛰어나고 우수한 통기성과 젖어도 금방 마르는 빠른 건조, 그리고 나일론의 특성인 높은 내구성과 내마모성, 또 무게도 가벼워서 보통 아웃도어나 스포츠웨어에 많이 사용되고 내구성과 기능성이 필수 요소로 보장돼야 하는 가방이나 에이프런 같은 용품에도 자주 사용되는 소재라고 하는데 그런 소재를 이 패딩의 겉감에 적용을 해서 기능성도 챙기면서 외관적으로 봤을 때도 다른 패딩들과는 확실한 차별성이 좀 더해져서 좀 신선하기도 하고 은은한 포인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.
컬러는 Black Stone Washed와 Buffalo Stone Washed 두 가지로 출시가 됐습니다. 근데 이제 또 칼하트의 근본 컬러라고 하면 브라운이잖아요. 그래서 저는 Buffalo Stone Washed를 선택해봤고 컬러가 살짝 오묘한 느낌입니다. 베이스는 브라운인데 칼하트에서 자주 사용하는 해밀턴 브라운과 또 비교해봤을 때 살짝 더 채도가 낮고 약간 흑빛이 도는 톤 다운된 밝은 갈색이라는 느낌을 받았어요. 명도 자체는 밝은 편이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코튼 질감의 탈슨 소재에 워싱까지 들어가 있어서 약간의 빈티지함과 바랜 듯한 느낌이 더해져 있는 것 같습니다. 확실히 캔버스 소재랑은 또 다른 나일론 소재이기 때문에 컬러적인 시선으로 봤을 때도 좀 차별성이 드러나는 것 같아요. 이런 브라운 톤에서 가장 밝은 편에 속하는 카밀 컬러보다는 좀 더 어둡고 칙칙한 느낌이고 베이지나 tan 컬러에 회색빛과 갈색빛이 좀 더 섞인 느낌이라서 너무 부담스럽지도 않으면서 기존의 브라운 컬러와는 또 오묘하게 다르기 때문에 한층 더 은은한 포인트가 되는 컬러이지 않나 싶습니다. 전 개인적으로 좋은 것 같아요. 먼저 부자재도 좀 간단히 살펴보자면 먼저 지퍼는 디트로이트 자켓과 마찬가지로 황동 느낌의 one-way 지퍼가 들어갔습니다. 이런 워크 자켓 베이스의 제품들은 two-way보다 one-way로 들어가는 게 감성이 더 잘 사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카라 부분에는 코드로이 소재로 차별성을 뒀는데 이것도 워크 자켓의 기본적인 디테일을 반영했다고 할 수 있죠. 가슴에도 이렇게 깔끔하게 스퀘어 라벨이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디테일이 디트로이트 자켓과 다른 부분이 바로 이 소매와 밑단인데 똑딱이로 조절할 수 있는 디트로이트 자켓과 달리 이 레지 자켓은 소매와 밑단 모두 밴딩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따로 핏을 조절하거나 그럴 순 없어요. 근데 이제 겨울에 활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부분들이 밴딩이 돼 있어서 바람을 더 잘 막아주고 보온성도 챙길 수 있어서 뭐 잘 들어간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이거 말고는 뭐 별다른 디테일은 없어요. 뒷면도 뭐 아무런 디테일 없이 깔끔하죠. 소재부터 해서 뭐 부자재나 이런 걸 전체적으로 다 봤을 때 퀄리티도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사실 뭐 비싼 만큼 그 값을 해야 되니까 당연한 거긴 한데 뭐 그런 퀄리티를 직접 눈으로 보니까 뭔가 더 기분이 좋잖아요. 네. 그리고 이제 핏감을 좀 보자면 레귤러 핏에서 semi overfit 사이 정도의 핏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. 저는 백칠십에 오십구 기준 S 사이즈를 입어봤는데 이 정도 핏으로 떨어져요. S 사이즈 기준 어깨가 오십, 기장이 육십삼 점 오이기 때문에 몸에 살짝 붙고 크롭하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워크 자켓도 오버핏보다는 살짝 몸에 맞게 입어야 이쁜 것처럼 이 제품도 살짝 그런 느낌이에요. 오버한 핏이 아니라 이렇게 살짝 레귤러한 핏으로 나와서 워크웨어의 감성도 더 잘 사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코디를 할 때도 브라운 컬러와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인 데님 워크 팬츠를 함께 매치해봤고 어, 밑단 레이어드를 따로 안 했기 때문에 키 링을 달아서 좀 심심함을 조금 덜어내봤어요. 신발은 워크웨어 근본 팀버랜드의 육 인치 부츠를 신어서 좀 더 워크웨어에 초점을 맞춰봤습니다. 이런 느낌으로만 입어줘도 저는 상당히 예쁘게 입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뭔가 좀 허전하다면 이렇게 머플러를 매서 좀 더 포인트를 줄 수도 있어요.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노프라블로모의 머플러를 매줬는데 블랙과 버건디 컬러의 은은한 조합이 브라운 컬러와도 상당히 잘 녹아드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코디할 수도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이렇게 해서 오늘은 어, 칼하트윕의 레지 자켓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리뷰해봤는데, 저는 이 제품을 처음 딱 봤을 때 패딩 형태의 디트로이트 자켓이라는 느낌이 들었고 처음 본 신선한 제품이라서 상당히 만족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풀어낸 내용이기 때문에 그냥 가볍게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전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